오늘도 좋은 아침입니다. 예배 잘 오셨습니다. 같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에 이 이른 새벽에 하나님을 말씀으로 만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만나 주시겠다고 이 자리에 우리를 초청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셨으니 하나님의 음성을 우리에게 들려주옵소서. 우리가 음성을 들으면 곧 그 말씀에 순종하고 감사하고 즐거워하고 오늘을 하루에 하나님의 말씀에 소망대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 말씀은 이사야 사십일 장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에서 십육 절입니다. 같이 팔 절부터 읽겠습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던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아멘.
우리가 뭐 혼자 외롭고 또 지쳐있기도 하고 또 마음이 이렇게 힘들 때 나를 찾아와서 어, 나에게 위로가 되는 단, 단 한마디, 따뜻한 말 한마디만 들어도 굉장한 격려가 됩니다. 아, 난 혼자가 아니구나. 그리고 그래, 한번 해볼만 하겠다. 그러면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이 종종 생깁니다. 사람이, 나와 가까운 사람이, 아니 가깝지 않은 사람이어도 지나가는 한마디여도 격려의 말, 위로의 말, 칭찬의 말, 세워주는 말, 이런 말들을 하게 되면 우리는 힘을 얻습니다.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말씀을 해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실제로 그렇게 인도해 주신다면 우리의 삶이 어떻겠습니까? 정말 생각만 해도 또 우리의 경험으로 볼 때 그것보다 더 힘을 얻고 그것보다 더 우리가 강력하게 설 수 있었던 것은 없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 사십일 장부터는 바벨론의 포로, 이제 바벨론의 포로가 아, 이 생활이 얼마 마무리되지 않을 때 그때의 시점을 예언한 말씀입니다. 즉 이들은 이제 바벨론의 포로에 있으면서 그러나 여기서 자유로워지지 못하고 아직까지 포로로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시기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지금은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있는 상황입니다. 그런데 그 상황에서 하나님이 이 백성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 백성을 지칭하면서 오늘 본문의 팔 절에 보니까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나의 벗이라고 얘기합니다. 죄 지은 것밖에 없는데 그 죄인들, 그래서 포로로 잡혀갈 수밖에 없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을 벗이라고 불러줍니다. 굉장히 이 말 한마디도 위로가 되죠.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정말 보잘것없고 죄 많은 인생이고 또 오늘도 죄에 넘어졌는데 나의 벗, 내 친구, 그 친밀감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겁니다. 그분이 하나님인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들이 먼저 하나님에게 손을 내밀어서 하나님에게 간절히 부르고 부르짖어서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걸까요? 오늘 구 절 말씀을 보니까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택하신 분은 하나님입니다. 우리를 부른 분은 하나님입니다. 내가 하나님을 찾은 것도 아니고 내가 하나님을 선택한 것도 아닙니다. 여러 신 중에서 내가 가장 괜찮아 보여서 하나님을 선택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택하고 부르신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택하고 부르신 이후에 우리를 버리지 않는다고 말씀합니다. 혹시 지금 여러분이 하나님이 허락하신 연단 가운데, 고난 가운데, 훈련 가운데 있으면서 아, 내가 버림받은 것 같은 느낌, 혼자 있는 외로운 느낌, 아무도 나를 돌아봐 주지 않고 돌보지 않고 심지어 하나님조차 나를 책임지지 않는 것 같은 그런 마음속에 있으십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꼭 의지하십시오. 하나님은 자기가 택한 백성은 절대 포기하지 않습니다. 고난은 우리에게 훈련이고 연단의 과정이지만 그게 우리를 포기한 하나님의 증거, 증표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 연단, 훈련을 주시는 겁니다. 자녀가 아니면 하나님은 아무 상관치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당신의 자녀이기에 우리가 훈련하고 교육시키는 겁니다. 세상에 지나가다가 어떤 아이들이 아주 버르장머리가 없습니다. 전혀 가정교육 받지 못한 것처럼 합니다. 정말 지나가면서 찌찌찌찌 하는 이 혀를 차는 소리가 날 만큼 기가 막힌데 내 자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아이고 나중에 커서 뭐가 될래나 하고 그 한마디 남기고 그냥 떠나갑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내 자녀라면, 내 아이라면 얘기가 다릅니다. 붙들어 놓고 말하는 행동, 태도 다 고치, 고칩니다. 그리고 고칠 때까지 혼내고 또 연단 과정 가운데 두기도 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이 자녀를 양육하는 방식인 겁니다. 여러분, 연단이라고 고난이라고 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지 않는 것, 여러분을 사랑하지 않는 것, 그렇게 절대 생각하지 마십시오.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그들은 이 바벨론의 포로의 삶에서 너무너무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십 절의 메시지, 우리가 잘 익숙한 말씀이죠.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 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바벨론의 포로에 두려움 가득한 삶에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의로운 오른손으로 내가 너를 붙들리라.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으로 선포해 줍니다. 두려워할 이유가 아무것도 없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약속은 실제로 이루어집니다. 바벨론은 그 이후에 바사, 즉 페르시아의 왕 고레스에 의해 멸망을 당합니다. 그리고 고레스는 그들의 이민 정책으로 바벨론의 포로에 있던 모든 유대인들을 다시 본국으로 보냅니다. 그래서 포로 귀환의 일이 그때 고레스 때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실제로 이 일을 하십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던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다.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을 참 수치스럽게 하고 여러분을 굉장히 괴롭게 하고 여러분을 짓누르는 것 같은데 여러분은 연단의 과정에 있는 것뿐이고 때가 되면 하나님께서 그 손에서 자유케 하시고 오히려 정말 하나님께서 보란듯이 세워주는 것을 경험합니다. 그래서 뒤에 보니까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기계로 삼으리니 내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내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이가 날카로운 타작기계로 만들어져서 무엇이든 다 타작하고 부술 수 있는 그런, 정말 그전엔 힘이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믿었는데 지금은 반대로 누구도 다 부수고 이길 수 있는 강한 자로 만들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의 선포가 있는 겁니다. 누구에게? 십사 절을 보니까 버러지 같은 야곱아 이렇게 써 있습니다. 지렁이 같은 야곱아, 즉 아무 보잘것없는 야곱아. 우리죠. 보잘것없죠. 저와 여러분이 뭐가 보잘것 있습니까? 우리를 정확하게 지칭합니다. 이 버러지 같은 야곱아, 지렁이 같은 야곱아, 보잘것없는 야곱아, 보잘것없는 너희들아. 그러나 내가 너희를 이가 날카로운 타작기계로 만들 것이다.
보잘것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렇게 세워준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위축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고난 가운데 혼자 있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의로운 손이 지금 여러분을 감싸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느끼지 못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그 손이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이 고난을 통해 날카로운, 이가 날카로운 타작기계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과정이라고 꼭 믿으시며 믿음으로 이 시간들을 잘 이겨내시고 또 앞으로 일어날 일들을 기대하시고 미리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기뻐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두려움에 떠는 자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내 의로운 오른손이 너를 지키리라는 약속을 주시니 하나님의 말씀 붙잡습니다. 그 말씀이 그대로 내 삶에서 이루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